대한민국 마사지 일타 강사 등장.
루돌프 마사지의 신비 능력과 양자장 기능, 양자도약의 에너지. 양자장 마사지기는 필자 갓개비가 오래전부터 꿈꾸던 마사지를 통한 인류 본성 회복 프로젝트이다. 최근 양자역학에 의한 양자 컴퓨터 개발과 양자도약을 통한 최첨단 산업 장비 연구로 우리 마사지 분야에도 새바람이 불고 있다. 루돌프 마사지기는 그 이름만으로도 산타의 선물을 들고 이 땅에 내려온 진짜 보물 중의 보물이다. 마사지기의 특징은 그냥 달똥말똥 터치법으로 인체 전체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요소요소를 가볍게 문질러주는 것이다. 그렇게만 해도 우리 몸은 깨어난다. 그냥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뇌의 시상에서 레이더를 통해서 전신의 기능을 파악하고 이에 걸맞는 면역세포를 만들어서 우리 몸을 새롭게 해주는 것이다. 양자장은 모든 물질이 다 갖고 있다. 양자중첩으로 모든 물질은 그 스스로 정해진 만들어진 그 순간 중첩된 에너지의 특성을 갖고 있는데, 이 루돌프 마사지기는 개발자가 무려 일곱, 여덟 개의 소형 마사지가 가진 특성을 조합해서 그 하나의 특성으로 역대 거기에 일, 이, 삼의 법칙을 사용해서 총 여섯 개의 돌기에 하나의 음양각을 세워서 모양을 완성시켰다. 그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 주변의 가족들이 꼭 루돌프 사슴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름을 루돌프라 하였다. 사실 원래는 기원이 순록의 모양을 닮은 산타 할아버지 선물 마차의 기수인 루돌프는 지금은 대부분이 사슴처럼 기억하고 있다. 어쨌든 앞다리 두 개와 머리뿔, 즉 삼머리 세 개, 그리고 뒷다리 하나와 왕꼬리 하나를 갖추어서 세계 최초의 다기능 전신 피부 근막 마사지기로 완성된 것이다.
사십 년 가까운 포기하지 않은 연구개발의 열정.
정말 오래고도 힘든 싸움의 결과물이었다. 전신을 어떻게 관리해야 우리 인류가 건강할 수 있을까를 수십 년 연구하면서 그 첫 번째가 배 마사지기를 제대로 해서 오장육부를 튼튼히 하는 것이었으며, 그 다음 생각한 것이 너무나 얄팍하고 날카로운 괄사 마사지기를 피해서 보다 묵직하고 융통성 있는 삼각 굴착기를 만든 것이 다음이었는데, 결국은 말초신경의 승부가 관건이었다. 이 이야기를 보는 사람들은 루돌프 마사지기에 잠재된 깊은 신비 능력을 스스로 창조할 수 있는 하나의 운명을 만난 것이다. 하지만 이 루돌프 마사지기를 보고 갖는다 하더라도 그 무궁무진한 능력에 진면모를 제대로 습득하고 건강 회복에 성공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는 않을 것으로 나는 생각하고 있다. 왜냐하면 루돌프 마사지기가 가진 기적과 양자도약의 능력을 스스로 믿고 확신한 그대로 실제로 하루 이삼십 분의 시간 투자를 통해서 갓개비의 다양한 영상을 통해 그와 같이 또는 그 이상의 기능을 스스로 터득하고 그 효과로 전신 피부가 세포 재생과 부활에 융합된 능력을 얻을 수 있도록 사랑해 주어야 하기 때문이다. 나는 개발자로서 무려 열 개 가까운 소형 마사지기를 만들어서 그 전체의 특징을 융합시킨 숫자 일, 이, 삼을 담은 이 기적의 마사지기로 완성시키기 위해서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지는 않았다. 하지만 사십 년 가까이 인류 최고의 마사지기를 만들어서 모두가 가볍고 편하며 쉽게 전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하고자 노력한 그 결실을 기도하면서 드디어는 얻어내게 된 것이다. 그리하여 삼 년 전 대한민국 특허청에서 발명 특허도 받아내었다. 제십 다시 이삼구이이일 호로 전신다 기능 마사지기를 획득했다. 이런 것은 흔히 발명 특허 자체가 희구하고도 잘 없는 그런 것인데 굳이 받은 이유는 사람들의 신뢰를 얻기 위함이었다. 하지만 발명 특허도 일반 대중들에게는 별 의미가 없었다. 돌이켜보면 개발자로서는 이렇게 대단하고 위대한 기적의 제품을 만들어 놓고서도 이를 대중에게 알릴 수가 없었다. 뭐 못 알리는 것이 아니라 알리더라도 누구 한 사람 이러한 정말 위대한 기적의 제품을 알려고도 하지 않았고 가르쳐 주어도 자신들의 부족한 의식으로 판단해서 그냥 간과하고 무시하기 일쑤였다. 정말 좋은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기적일 경우 주로 혼자만 쓰고 남에게는 알려주지 않으려는 경향도 있다. 얼마나 이기적인가? 좋은 것은 그 장점을 드러내어 널리 알리는 것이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좋은데 그런 사회적 풍토에서 살다 보니 나도 너무나 좋은 것이 개발되면 혼자서만 즐기고 싶은 것이 솔직한 심정이 되는 경우가 많았다. 왜냐하면 비록 부모 형제라 할지라도 의식적으로 높은 수준에서 소통하지 않고 지내면 이러한 사실을 진실로 받아들이기 못했기 때문이다. 한국에서는 수십 년 전부터 네트워크 다단계, 피라미드식의 사업이 유행해서 그 피해를 입은 사람만 수백만 이상이라는 말이 있다. 그것은 다단계의 구조로 이익을 극대화시켜서 초기에 큰 스폰서 사업자들이 주로 이익을 크게 갖고 나머지는 명분만 세워줄 뿐 실제 수익을 얻기가 힘든 그런 구조의 사업이었다. 그래서 머리가 좋고 진취적 성격이 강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보다 앞서서 남보다 우월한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서 네트워크 다단계 사업에 정말 쉽게도 뛰어들어서 몇몇 사람들은 그 때문에 큰 돈을 벌기도 하였지만 대부분은 뒷북을 치다가 손해를 보기 일쑤였다는 것이다. 지금도 네트워크 사업은 여기저기 사회의 틈새 시장에서 나름 활개를 치고 있다. 하지만 진짜 큰 회사들은 정식 사업에 주력할 뿐 따지고 보면 사기성이 농후한 네트워크에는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는 것이 보편적이다. 그래서 갓손 브랜드도 네트워크에는 가까이 하지 않고 순수 사업 쪽으로만 그 미래를 펼치고 있는데, 그러니 자본의 부족으로 널리 보급하는 데는 큰 한계를 겪고 있는 것이다. 갓손 브랜드는 갓손 포트폴리오로서 현재 네이버, 구글 각종 플랫폼에서 갓손만 검색하면 그 브랜드의 각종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으며 갓손 동영상, 갓손 영상 등을 검색하면 유튜브의 갓손 개발자 티비, 네이버 큐비라이프 티비, 유튜브의 갓손 채널 등으로 서핑할 수 있다. 또한 갓개비가 이 일에 집중해서 거의 매일 영상을 업로드하려고 준비 중이고 실제로 동영상을 꾸준히 제작해서 세계인의 건강회복의 하나의 혁명적인 교두보를 마련 중이다. 따라서 앞으로도 계속되는 갓손 채널, 갓손 개발자 티비, 큐비라이프 티비를 구독하면 현재까지 나온 그 어떤 건강용품보다도 우월한 자기건강 회복의 지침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하나의 길은 또 하나의 길과 또 다른 길을 만들어낸다. 여러분이 확신하고 다가올 수만 있다면 갓손 포트폴리오 갓손 개발자 티비는 앞으로도 이 세상의 가장 뛰어난 건강정보와 건강을 회복하기 위한 최고의 영상을 끊임없이 업로드할 것이니 많은 참여 바란다. 마사지 일타 강사 갓개비란 이름은 사실상 여러분이 붙여주어야 한다. 하지만 그렇게 여러분이 실제로 나의 강의를 통해서 건강회복의 핵심을 관통해서 성공하라고 내가 먼저 확신해서 일타 강사의 이름을 부끄럽지 않게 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니 구독과 댓글로 함께 해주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는 바이다. 마사지계 대한민국 일타 강사 갓개비.